전원 생활을 하다 보니 진돗개 한 마리를 키우고 싶었는데요. 진돗개 중에서도 흑구를 키우고 싶었습니다. 귀해서 여기저기 수소문 끝에 멀리 경북 고령군으로 가고 있습니다. 뜰이 모견은 백구였고요. 부견이 흑구였습니다. 뜰이가 생후 52일 되던 날 입양했는데요. 차에 태우고 오다가 피곤할까 봐서 지금 잠시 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입양해 와서 뜰이는 처음에 실내 생활을 했습니다. 밥을 줄 때도 저 때는 항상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아빠가 손으로 직접 밥을 먹여주곤 했습니다. 데리고 나가서 운동도 시키고 했는데요. 저도 참 즐겁기도 했습니다. 아파트에만 살다가 저날이 산강뜰에 처음 갔던 날입니다. 뜰이는 좋은지 연신 폴짝거리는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. 하지만 멀리 가지는 않죠. 아빠 곁에 조금 갔다가 다시 폴짝거리고 오고 또 다시 갔다가 오고 하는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. 후배가 본인의 반려견을 집으로 데려왔습니다. 뜰이는 말하자면 살면서 처음으로 다른 개를 본 것입니다. 뜰이를 키우면서 조금 후회된다고 할까요? 뜰이에게 가장 이제 부족했던 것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제 사회성 교육이었던 것 같아요. 다른 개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해주지 못했던 것들이 조금 이제 지금 현재 좀 후회가 됩니다. 생후 3개월 된 뜰이 모습입니다. 조금 큰 것 같지 않습니까? 해변에서 자랄 진돗개답게 석화를 잘 먹는데요. 그냥 껍질까지 먹어보려고 하는군요. 뜰이가 뭔가를 먹고 있는데요. 숲에서 찾아낸 동물 뼈인 것 같아요. 뺏으려고 그러면 도망가고 또 뺏으려고 그러면 도망가고 미운 5살인 것 같습니다.
녀석이 드디어 잡혔습니다. 줄에 지금 묶여 있는데요. 표정을 보면은 뭔가 좀 미안하다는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뜰이가 생후 4개월 될 때입니다. 이때도 뜰이는 아주 건강했습니다. 예방접종 같은 경우는 그 동네 동물병원에서 아무튼 주치 그 선생님께서 시킨 대로 완벽하게 그 접종은 하고 있었습니다. 야외에 나가서 처음으로 훈련을 시켜보는 날입니다. 주변인지라 좀 산만하기도 하고요. 앉아, 기다려, 이런 훈련을 시켜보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개 훈련시키는 책을 사서 보면서 훈련을 시켜봤거든요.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좀 더 적극적으로 훈련을 시켜야 했는데 하는 아쉬움을 갖고 있습니다. 특히 뜰이는 야외에서 키우기 때문에 남이 주는 음식 먹지 않기, 그 다음에 우리 집 경계를 넘어가지 않기, 이런 훈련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바람이 큽니다. 뜰이가 생후 5개월이 되니까 상당히 좀 커졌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하고 있었던 그 목걸이가 너무 이제 좁혀지니까 좀 더 큰 그 목걸이로 지금 갈아주고 있는데요. 이 녀석이 개구쟁이라 아주 앙탈을 부리고 있습니다. 겨우 목걸이를 채웠는데요. 어떤가 이렇게 봤더니 너무 그 간격을 크게 해서 빠져버렸습니다.
앉아. 앉아. 그렇지. 지금부터 가져와 연습을 하겠다. 알겠나, 뜰?
뜰이는 공이나 솔방울, 작은 그 나무 토막 이런 것들을 갖다가 던져주면서 가져오는 그런 놀이를 해주면 굉장히 좋아합니다. 지금 저 모습은 백사장에서 던져주고 가져오는 그런 놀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줘. 너 고기 안 먹을 거야? 잘했어.
뜰이가 생후 6개월 되었습니다. 아직 귀가 다 서는 것은 지금 아니죠. 동물병원 그 뜰이 주치 선생님께서는 사료만 먹여도 충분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또 다른 책들을 보면 오히려 개에게 그냥 다른 음식 잘못 주었다가 탈이 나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내용을 저도 이제 많이 봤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사료를 물론 이제 충분히 줍니다. 밥은 충분히 주는데 그래도 뭔가 좀 허전하고 그런 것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 먹인다 그럴까요? 좀 잘 먹이는 편입니다. 지금 전날도 등갈비인가요? 오랜만에 그 등갈비를 이렇게 푹 삶아서 줬는데요. 잘 먹습니다. 산강뜰에 유채꽃이 활짝 폈습니다. 뜰이가 생후 7개월이 되었는데요. 진돗개 뜰이가 생후 7개월이 되니까 상당히 큰 변화를 보이더라고요. 일단 몸집이 상당히 커졌습니다. 그 다음에 귀도 이제는 완전히 이제 반듯하게 선 모습을 이때부터 이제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다른 점은 제가 봤을 때 집 주변의 짐승들이라고 할까요? 이런 쪽에 이제 관심이 커지기 시작한 그런 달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 뜰이는 킁킁거리면서 그 냄새를 이제 아주 맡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냄새를 쫓아다니는 거예요. 그러다가 낌새가 이상하다 그러면 또 달려가고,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됐던 달이 이제 생후 7개월이었던 것 같습니다. 쏘다녔으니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? 집에 들어오면 잠도 잘 잡니다. 지금 뜰이 낮인데요. 지금 낮잠을 자기 위해서 졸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.
밖의 상황을 경계하는 것은 아마도 진돗개의 본능인 것 같습니다. 자다가도 뭔가 낌새가 이상했는지 일어나서 주변을 이렇게 경계하는 모습입니다. 뜰이 생후 8개월이 되었습니다. 보기에는 완전히 성견이 된 것처럼 보이지요. 덩치도 아주 단단해 보입니다. 뜰이한테 여전히 미안한 것은 다른 개들 없이 혼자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심심하겠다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. 저 때는 여름이었는데요. 뜰이는 더위를 엄청 탑니다. 아주 그냥 숨을 헐떡거리고 그늘로 자꾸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자주 이렇게 찬물로 얼굴을 좀 닦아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얼음을 좀 갖다 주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반면에 뜰이는 겨울에는 추위에 엄청 또 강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 아예 추위를 안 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생후 8개월 된 뜰이가 해변을 어슬렁거리는 모습입니다. 생후 2년의 과정을 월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어서 전편 후편으로 나누었습니다. 후편에서 뜰이의 늠름한 그런 모습들도 기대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